직설입니다. 두 분과 함께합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어서 오세요.
네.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야기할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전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정부 여당이 초대기업 그리고 초고소득자를 대상으로 한 증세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두 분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정두언 전 의원님.
저는 원래 국회의원 할 때부터 십팔 대 국회의원 시절부터 이제 제가 주장을 했었고요.
음. 오.
한나라당에서.
음.
그리고 실제로 소득세 증세 법안을 내서 그 이제 큰 그 과세는 아니지만은 일정한 성과도 거두고 그랬습니다.
음. 예. 오, 그러니까 이, 이렇게 가야 된다.
네.
지금 이제 그 제대로 가고 있는 거다 이런 평가시네요.
네.
음, 서갑원 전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복지국가로 가려면 재정이 필요하고요.
네.
그러려면은 결국 세금이 좀 늘어야지요.
음.
이른바 중과세 중복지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어, 재정이 세금이 좀, 좀 더 걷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또 제대로 된 복지를 복지국가로 가야죠.
음. 근데 그 이제 처음 나왔던 것은 그 소득 이천억 이상의 초대기업, 그다음에 오억 이상의 초고소득자만을 대상으로 한다 했는데 어제부터 또 오늘까지 오늘 뭐 추미애 대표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다가 그 소득 구간을 하나 더 신설해서 삼억부터 오억까지 세율을 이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것도 같이 추진한다.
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그렇게 가야 된다고 보세요, 정두언 전 의원님?
음, 제가 냈던 안입니다, 그건.
바로 그게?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laughs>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다음 세율은 굉장히 낮은 편이죠.
저작권을 요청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다면서요.
예.
음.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적으로 들어가면 복잡한 얘기가 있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복지 재원이 부족한 이유가 세금을 많이 이제 못 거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세금은 더 거둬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하려면 이제 뭐 저항이 따르기 마련이죠.
네. 음. 음. 그러면 지금 바로 이제 이거 조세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지율이 높은 지금의 적절한 타이밍이고 그래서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다 이런 평가시네요.
그건, 그건 정치적으로 뭐 당연한 겁니다.
정치적으로. 그래요.
예, 좀 저항이 있을 때는 지지율이 높을 때 하는 게 뭐 당연히 쉽지 않겠어요?
음. 예. 그러면 박근혜 정권 때가 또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는데 초기에 그때는 증세라고 표현하기는 뭐한데 그 연말정산 그거 잠깐 손보려다가 막 반발하니까 아 뜨거 해가지고 바로 그러니까 그 처리한 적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이제 사전에 충분한 국민들이 내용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갑자기 당하니까 저항이 세게 나왔던 거죠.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그 덕분에 지금 세금이 또 많이 걷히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증세 있었다.
음.
담뱃값.
예.
담뱃값. 근데 아 진짜 이거 좀 여쭤볼게요. 서갑원 전 의원 어떻게 보세요? 자, 자유한국당에서 담뱃값 인하 법안 추진한다고 하는데 어제 저희가 김태년 민주당 정책위 의장하고 인터뷰를 했더니 장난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제로 이게 자유한국당 지금 바른정당하고 같이 그 새누리당 때만 해놓은 올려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그때 이제 이게 세금 걷는 세금 올리는 거냐라고 했더니 세금 올리는 게 아니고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어 예 담배를 어, 담배값이 올라가면 담배를 적게 필 것이다.
증세 아니라고 그랬죠. 예. 음.
아 그리고 어 조금 더 거치는 세금 더, 더 세금은 그 건강 증진을 위해서 쓰겠다.
음, 음.
아 이렇게 정말 눈 가리고 아웅했죠.
네.
그러나 어쨌든 지금 한 오조 더 거치고 어, 담배는 잠깐 한 일 년, 뭐 일 년도 채 안 됐죠.
음.
좀 줄다가 다시 원상 회복됐다고 합니다만은, 예, 그렇죠.
음, 흡연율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담배 피는 거는. 어, 지금 뭐 그 이거를 다시 돌리겠다. 정말 홍준표 답죠. 이른바 홍준표 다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치의 책임성이나 뭐 명분, 이유, 뭐 이 가치 이런 건 도중에 안지, 안중에 없고 도대체 안중에 없고 어 그냥 어 오늘 이명 어제 이명박 대통령 찾아가서 뭐 야당 야당하는 게 오히려 더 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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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쉬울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음.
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만큼 어 국민에 대한 책임과 어 책임이 있어서 어 그만큼 그, 그 무겁게 어 또 어렵게 하나하나 사안, 사안들을 어 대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쉽게 쉽게 어 우리가 뭐 책임 있냐 아, 이러고 마는 거죠.
음. 음. 예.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지금 그 담배값뿐만 아니라 유류세 인하도 추진한다고 하면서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서민감세 이런 프레임으로 이제 그 이걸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두언 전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소위 부자 증세에 대한 이제 맞불로키인데요.
네.
뭐 정치적인 거죠. 그러니까 뭐 이번에 이제 다시 한번 서민들의 표를 <laughs> 어떻게 좀 얻어보겠다 이제 그런 뭐 정치적인 목적도 깔게 깔려 있는데 너무 좀 정직하지 못하고 좀 장난스러운 것 같아서 공당으로서는 좀 저기 뭐라 그럴까 좀 적절하지 않은 정책인 것 같아요.
음. 예. 어. 예. 예. 그래요. 추진력이 없을 거라고 보세요?
일단 실현 가능성이 없죠.
실현 가능성이.
예, 여당에서 당연히 반대할 테니까.
음. 근데 지금 공팔팔이 님이 문자 주셨는데 서갑원 전 의원께 그러니까 마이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더불어민주당은 박근혜 정부 때 담배값 인상 반대하시지 않았나요? 그러면 지금 와서 마음이 바뀌었습니까? 또 이런 문자가 왔는데.
반대 그때 반대라기보다 이게 증세로 그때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권의 이 그 복지 하면서 복지하겠다고 하면서 증세 없는 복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세금을 더 안 겠다 안 걷겠다는 거잖아요.
그랬죠.
솔직하자.
음.
그리고 이것을 사회적 합의를 이뤄내자.
음.
복지에 이만큼 복지에 필요하는데 어, 그러면 세금이 어느 정도 더 들어간다.
예. 음.
그러면 어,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증세 이게 지금 그 건강증진이라는 명목으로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음. 음.
담배 피는 이른바 가장 전형적인 이 그 서민들 서민들 돈 그냥 돈 이게 그 빨아 제낀 거거든요.
서민 증세였다? 음.
그게 아니죠. 그때 법인 지금 하는 것처럼 법인세, 어 법인세 지금 그 삼 퍼센트 더 올려 올려도 결국은 한 이 그 백십육 개 기업입니다.
예. 네. 음. 예.
백십육 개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억 이상으로 할 경우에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그때도 그렇게 요청을 했고, 그다음에 초고소 고소득자들 오억 이상 어, 초고소득자들에 대해서 세금 좀 더 걷자.
음. 음. 음.
그래서 이 그 복지국가로 참다운 이 복지국가로 가자.
예.
이게 당시에 민주당의 이 그 주장이었죠.
네.
근데 우리는 증세 없이 복지하겠다 할 수 있다. 그래 놓고 담배값 팍 올려서 오조 정도 더 걷었거든요.
음. 예.
다 서민, 대부분 서금 서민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그러니까 담배값 인상 인상 자체에 반대한 게 아니라 뭐 증세면 증세라고 솔직히 얘기를 하지 뭐 뭐 다른 그 명분 대가면서 이렇게 거짓말하느냐 이걸 비판한 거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다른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법인세라든지 초고소득자에 대한 이 그 세금을 더 걷었으면 담배도 네.
예.
지금 이천오백, 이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올렸지 않습니까?
음.
좀 더 걷을 수 있었겠죠.
네.
복, 저, 이 박근혜 정권에서도 어, 추가 재원이 필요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것을 증세 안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그냥 서민들한테
예, 예. 음.
그런데
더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시청자의 지적은 맞긴 맞아요. <laughs> 그 당시 야당에서 반대했죠.
예.
아, 그래서 반대한 거죠.
예.
음.
그래서, 그래서 원천적으로 처음부터 어, 이걸 꺼내놓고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어, 다 이렇게 이, 이 정도 돈이 필요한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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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증세의 필요성이니 이런 어떤 그 세무 행정적인 측면 말고 아주 정치적인 측면에서 한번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정치권의 입장에서는 이 증세 카드라는 게 그렇게 그러니까 그 예민하고 위험하고 민감한 사안입니까?
증세하다가는 이제 정권이 뒤집어진 사례가 <laughs> 국내외 많죠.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이제 초대기업, 초고소득자 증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저항이 일부 저항이기 때문에 좀 다르죠.
음. 네. 예. 음, 요번에는 그렇게 어떤 뭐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부메랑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 없을 거라고 전망을 하시는 거네요.
음, 정치적인 계산을 다 했겠죠. 정부 여당에서요.
음. 음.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 같은 세금 폭탄이라는 단어도 쓰고 있는데 이 단어가 등장했던 게 제 기억이 맞다면 노무현 정권 때 그때가 이천십 년 지방선거 전이었나요?
예.
종부세 논란이 갑자기 재산세 얘기로 번지면서 뭐 세금 폭탄이 강북으로까지 다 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때 열린우리당의 지방선거 완전 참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우리 국민의 일 점 칠 퍼센트거든요.
예.
그 종부세를 종부세 대상되는 사람들이 우리 저, 제 이제 고향이 순천이고 지역구가 순천이었습니다만 당시에 순천에 <laughs> 거주한 사람 중에서 예를 들면 뭐 반포에 또는 강남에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들 말고 순천에서 사는 분들이 순천에서 집을 갖고 사는 사람 중에서 종부세 대상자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음. 그때 구억인가 그랬죠.
예. <laughs> 그런데, 그런데 세금 폭탄으로 우리 그 정동원님께서도 그러셨는지는 않으셨겠지만은 세금 폭탄으로 이 마타도를 때려서 그냥 그야말로 어, 이 그 세금 걷는 이 정권으로 어, 그렇게 낙인 찍혔죠.
예. 근데 이게 왜 가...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음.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끊어, 왜 끊었냐면 지금 그 이 바로 이 증세 논란을 두고 여야가 프레임 전쟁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런 걸 그 우려하거나 내지 기대하고 지금 하고 있는 프레임 전쟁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까 얘기 중에 그, 그 당시에 이 부자 뭐 세금 폭탄 때문에 지방선거에 졌다는 것은 좀 안 맞는 얘기고요.
음. 예.
지금까지 지방선거는 여당은 반드시 졌습니다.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laughs> 내년 지방선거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제 예외가 나올지는 그러지만 지금까지 모든 지방선거 여당이 다 졌습니다. 그래서 그 세금하고는 큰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어쨌든 증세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여당이 그 지지율이 높은 걸 이용해서 이제 한번 이제 밀어붙이는데 저는 이 부자 증세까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더 확산돼서 예를 들어서 이제 부가가치세 증세 이렇게 나가면 이제 그건 엄청나게 정치적인 이제 반발이 나오고 타격이 크겠습니다.
아, 예. 음. 어유, 예. 부가가치세는 뭐 특히나 이게 간접세니까 이건 정말로 엄청난 국민적 논란이 이제 나올 수 있는 말 그대로 말 물건값이 전체로 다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돼버리면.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증세 문제는 이 정도로 가름을 하도록 하고요. 지금 또 한 가지 그러니까 사안이 이 청와대에서 계속 발견되고 있는 문건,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좀, 좀 그러니까 또 따로 떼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게 이게 국가안보실에서 발견된 문건이죠. 여기에 보면은 제이 롯데월드 인허가 관련한 문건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서 왜 이게 안보실에서 발견이 됐을까 했더니 이게 그 저기 성남 비행장
예.
음.
활주로 틀고 하는 이 문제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물론이죠.
이 문, 이 문건의 성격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 문건이 지금 그, 그 청와대에서 발견이 됐는지 청와대에서 지금 밝히지는 않고 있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어, 추가로 좀 더 어, 구체적인 문건들이 나오면은 뭐, 어, 그때 가서 고려하겠다.
음, 음, 음.
뭐 이런 정도 청와대에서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일부 언론에서 이 보도를 해서 나온 게 결국 지금 제이 롯데월드 어, 인허가 문제까지 지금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예, 예.
사실 이거 어마어마한 일이었거든요.
아, 그때 논란 컸었죠.
논란 컸었고 또, 또 민주당에서는 반대했었죠.
예. 네.
참여정부에서도 이거 시도를 그 했습니다. 그때 사실 경제 아이엠에프 이제 막 끝나고 어, 카드 차다 뭐다 해서 정말 그때도 경제가 어려웠었고 어, 그때 역시 일자리, 그다음에 기업들의 투자 유치를 위해서 사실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어, 기업하기 좋아라고 그다음에 기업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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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많이 하기 위해서 그때 법인세 올려줬거든요.
음. 예.
문제는 이명박 대통령이 또 한 번 더 올려줘가지고 어, 지금 그걸 환원하자 이제 이거 이 정도인데
아니 법인세 뭐 내려줬죠.
내려줬지, 내려줬지, 내려준, 내려준 거.
예, 아, 네, 예, 그런 내려줬죠, 내려줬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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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는데 어쨌든 이게 지금 군사공항이거든요.
네.
성남 비행장이라는 게.
응,
어, 군, 단순한 군사공항이 아니고 유사시에 북에서 어떤 미사일을 어떻게 쏘아도 어, 이 그 활주로에 떨어지지 않는 유일한 대한민국의 공항입니다.
응. 아, 그런가요?
예.
음, 음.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이것을 몇 차례 정말 몇 차례 걸쳐서 뭐 공군 이제 일단은 공군하고 그다음에 뭐 심지어 합참 어, 이 그 까지 어, 같이 의논해서 가능한 한 할 수만 있으면 이걸 허가를 해주자.
허가해 주려고 했다. 어, 허가해 주려고 했는데 안 됐다라는 겁니까?
예. 그런데 도저히 이 그러면은 이 그 이 공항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때는 그래서 결국 못했는데 이명박 대통령 들어서서 결국 활주로를 삼 퍼센트를 삼 도를 그게 조정을 해서 틀어서 지금 해줬는데 그거 그, 그 그래서 제대로 보면 공항 기능이 되느냐?
틀고. 음, 음.
저기 지금 백 몇십 층에 이 그 건물에 올라서니까 실제로 이 이착륙하는데 대단히 문제가 있고 어 제대로 된 공항으로서의 기능을 다 하지는 전처럼 어 다 하지 못한다 이런 그 주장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과반 전 의원의 말씀을 정리를 하면, 그러니까 그 이명박 정부에서 이걸 허, 이 허가를 내주는 과정에서 반드시 발, 문제가 있었고 이건 반드시 밝혀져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사법적 책임까지 물을 수 있는 사안인데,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발견된 문건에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면 이것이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
그런 정도의 문제를 가지고 지금 이게 예 문제가 있었죠. 그렇죠. 실제로 이게 정부에서 정부에서 기업 활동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기업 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그 지원해 줘야 되는 게 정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 정도의 역할이 아니고 이거는 과도한 특혜거든요.
음,
이 정도는 공항을 이 그 일단 유사시에 거의 유일하게 기능할 수밖에 기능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공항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능을 상실 일부 상실할 우려까지 주면서 과도하게 준 것은 그것은 특혜인데 그런 것들이 이 속에 문건 속에 포함되어 있는지 어땠는지 국민들 그 국민들은 궁금할 거 아닙니까?
음, 네, 예. 그러면 문건 내용을 공개해야 된다고 보세요? 예. 네. 있다면 공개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당연히 공개해야 되겠죠.
정두언 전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문건 공개 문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단 실정법 위반입니다.
음. 예.
대통령 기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절차를 밟아서 해야 되는 일이고 이제 별개의 문제지만은 이제 제이 롯데월드는 제가 그 당시에 저도 사정을 좀 아는데 이 좀 무리를 해서 한 겁니다.
음. 음흠. 네.
그러니까 공군 전현직이 다 집요하게 반대를 했거든요.
이명박 정부에서? 다 반대죠.
왜 반대를 하겠어요?
그랬죠.
이건 정말 위험하니까 반대를 한 건데 그때 전방위적으로 청와대에서 이제 이제 전현직 공군들, 군대들을 이제 많이 압박을 가했죠.
음, 음, 음. 그때 의원님은 반대하셨죠.
회유.
음, 저는 당연히 반, 아니 그렇게 한 개인 기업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국가 안보하고 관련된 또 그 엄청난 또 그 비행기 사고가 이제 발생 가능한 그런 위험지구인데 그거는 좀 무리거든요.
음. 예. 예.
이게 그 여태까지 왜 안 해줬겠어요.
음. 어, 그러니까.
정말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해준 건데. 근데 그 당시에 굉장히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가하면서 해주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과정이 좀 제가 생각해도 좀 무리했고 좀 석연찮은 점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의원님은 그러니까 two track으로 지금 이제 그 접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 그 이제 제이 롯데월드 인허가 과정에서의 어떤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러니까 있다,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건이 공개가 되거나 이렇게 돼서 또 안 되는 문제다.
네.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지난주에 했던 우리 토론의 연장선이니까 다시 뭐 추가 질문 안 드리도록 하겠는데 청와대가 지금 이걸 가지고 이제 공개로 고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청와대의 고민의 그 지점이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서갑원 전 의원님은?
이걸 갖고 마치 이제 지금 두 가지겠죠. 정치 보복하자고 지금 일부 야당에서 주장하고 있는데 굳이 뭐 굳이 그런 그 논란에 그 들어가고 싶지 않다.
음, 그렇게 비칠까 봐. 음,
어, 또 하나는 사실은 지금 그 우리 정 의원님 그 명백히 기록물법 위반이라고 그랬습니다만은 분명한 건 기록물법 위반은 아니거든요.
예.
왜냐하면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그러나 어쨌든 그러나 어쨌든 이 대통령 관련된 어, 기록물들이고 어, 또 그만큼 신중하게 판단해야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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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특히나 이제 이그 안보실 것들은 이 그 국가 안보와 직결된 어, 거의 모든 정책들이 이 그 국가 안보와 관련된 어, 비밀일 가능성이 훨씬 높거든요.
음, 음, 예.
어, 더 어, 그런 점들까지 다 고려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저 지난주에 얘기하면서 잠깐 했는데 정두언 전 의원님 정말 궁금한 건데 민정수석실, 정무수석실, 국정상황실, <laughs> 국가안보실에서도 문건이 계속 나오잖아요.
네. 네.
이건 실수라기보다는 고의로 남겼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 아닙니까?
고의보다도 기강회의죠. 이제 각자 뭐 충성심도 없고 뭐
음, 그 월, 월급은 다 타갔죠.
물론 그렇겠죠. <laughs>
아, 저는 궁금해서 어, 이렇게 어떻게 광범위하게 문건이 남아있을 수가 있을까? 응? 알겠습니다. 그냥 별로 격가지니까요. 자, 직설 이렇게 <laughs> 마무리하고 다음 주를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서갑원 전 의원, 정두언 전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반대라기보다 이게 증세로 그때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권의 이 그 복지하면서 복지하겠다고 하면서 증세 없는 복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세금을 더 안 겠다, 안 걷겠다는 거잖아요.
그랬죠.
솔직하자.
음,
그리고 이것을 사회적 합의를 이뤄내자.
음,
복지에 이만큼 복지에 필요하는데 어, 그러면 세금이 어느 정도 더 들어간다.
예, 음,
그러면 어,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증세 이게 지금 그 건강증진이라는 명목으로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음. 음.
담배 피는 이른바 가장 전형적인 이 그 서민들 서민들 돈 그냥 돈 이게 그 빨아 제낀 거거든요.
서민 증세였다? 음.
그게 아니죠. 그때 법인 지금 하는 것처럼 법인세, 어 법인세 지금 그 삼 퍼센트 더 올려 올려도 결국은 한 이 그 백십육 개 기업입니다.
예. 네. 음. 예.
백십육 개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억 이상으로 할 경우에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그때도 그렇게 요청을 했고 그다음에 초고소 고소득자들 오억 이상 어, 초고소득자들에 대해서 세금 좀 더 걷자.
음. 음. 음.
그래서 이 그 복지국가로 참다운 이 복지국가로 가자.
예.
이게 당시에 민주당의 이 그 주장이었죠.
네.
근데 우리는 증세 없이 복지하겠다 할 수 있다. 그래놓고 담배값 팍 올려서 오조 정도 더 걷었거든요.
음. 예. 그렇게 가야 된다고 보세요, 정두언 전 의원님?
음, 제가 냈던 안입니다. 그 안이.
바로 그게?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laughs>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담세율은 굉장히 낮은 편이죠.
저작권을 요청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다면서요.
예.
음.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용적으로 들어가면 복잡한 얘기가 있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복지 재원이 부족한 이유가 세금을 많이 이제 못 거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세금은 더 거둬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하려면 이제 뭐 저항이 따르기 마련이죠.
네. 음. 음. 그러면 지금 바로 이제 이거 조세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지율이 높은 지금의 적절한 타이밍이고 그래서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다 이런 평가시네요.
그건, 그건 정치적으로 뭐 당연한 겁니다.
정치적으로. 그래요.
예, 좀 저항이 있을 때는 지지율이 높을 때 하는 게 뭐 당연히 쉽지 않겠어요?
음. 예. 그러면 박근혜 정권 때가 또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는데 초기에 그때는 증세라고 표현하기는 뭐한데 그 연말정산 그거 잠깐 손 보려다가 막 반발하니까 아 뜨거 해가지고 바로 그러니까 그 처리한 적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이제 사전에 충분한 국민들이 내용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갑자기 당하니까 저항이 세게 나왔던 거죠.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그 덕분에 지금 세금이 또 많이 걷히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증세 있었다.
음.
담뱃값.
예.
담뱃값. 근데 아 진짜 이거 좀 여쭤볼게요. 서거 직설입니다. 두 분과 함께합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어서 오세요.
네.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야기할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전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정부 여당이 초대기업 그리고 초고소득자를 대상으로 한 증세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두 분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정두언 전 의원님.
저는 원래 국회의원 할 때부터 십팔 대 국회의원 시절부터 이제 제가 주장을 했었고요.
음. 어.
한나라당에서.
음.
그리고 실제로 소득세 증세 법안을 내서 그 이제 큰 그 과세는 아니지만은 일정한 성과도 거두고 그랬습니다.
음. 예. 오, 그러니까 이, 이렇게 가야 된다.
네.
지금 이제 그 제대로 가고 있는 거다 이런 평가시네요.
네.
음, 서거변 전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복지국가로 가려면 재정이 필요하고요.
네.
그러려면은 결국 세금이 좀 늘어야지요.
음.
이른바 중과세 중복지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어, 재정이 세금이 좀, 좀 더 걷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또 제대로 된 복지를 복지국가로 가야죠.
음. 근데 그 이제 처음 나왔던 것은 그 소득 이천억 이상의 초대기업, 그다음에 오억 이상의 초고소득자만을 대상으로 한다 했는데 어제부터 또 오늘까지 오늘 뭐 추미애 대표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다가 그 소득 구간을 하나 더 신설해서 삼억부터 오억까지 세율을 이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것도 같이 추진한다.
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서거변 전 의원 어떻게 보세요? 자, 자유한국당에서 담배값 인하 법안 추진한다고 하는데 어제 저희가 김태년 민주당 정책위의장하고 인터뷰를 했더니 장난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어떻게 보신 거세요?
실제로 이게 자유한국당 지금 바른정당하고 같이 그 새누리당 때만 해놓은 올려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그때 이제 이게 세금 걷는 세금 올리는 거냐라고 했더니 세금 올리는 게 아니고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어 예 담배를 어, 담배값이 올라가면 담배를 적게 필 것이다.
증세 아니라고 그랬죠. 예. 음.
아 그리고 어 조금 더 거치는 세금 더, 더 세금은 그 건강 증진을 위해서 쓰겠다.
음, 음.
아 이렇게 정말 눈 가리고 아웅했죠.
네.
그러나 어쨌든 지금 한 오조 더 거치고 어, 담배는 잠깐 한 일 년, 뭐 일 년도 채 안 됐죠.
음.
좀 줄다가 다시 원상 회복됐다고 합니다만은, 예, 그렇죠.
음, 흡연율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담배 피는 거는. 어, 지금 뭐 그 이거를 다시 돌리겠다. 정말 홍준표 답죠. 이른바 홍준표 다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치의 책임성이나 뭐 명분, 이유, 뭐 이 가치 이런 건 도중에 안지, 안중에 없고 도대체 안중에 없고 어 그냥 어 오늘 이명 어제 이명박 대통령 찾아가서 뭐 야당 야당하는 게 오히려 더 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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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쉬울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음.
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만큼 어, 국민에 대한 책임과 어, 책임이 있어서 어, 그만큼 그, 그 무겁게 어, 또 어렵게 예, 하나하나 사안, 사안들을 어, 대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쉽게 쉽게 어, 우리가 뭐 책임 있냐 아, 이러고 마는 거죠.
음. 음. 예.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지금 그 담배값뿐만 아니라 유류세 인하도 추진한다고 하면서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서민감세 이런 프레임으로 이제 그 이걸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두언 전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소위 부자 증세에 대한 이제 맞불로키인데요.
네.
뭐 정치적인 거죠. 그러니까 뭐 이번에 이제 다시 한번 서민들의 표를 <laughs> 어떻게 좀 얻어보겠다 이제 그런 뭐 정책 목표도 깔게 깔려 있는데 너무 좀 정직하지 못하고 좀 장난스러운 것 같아서 공당으로서는 좀 저기 뭐라 그럴까 좀 적절하지 않은 정책인 것 같아요.
음. 예. 어. 예. 예. 그래요. 추진력이 없을 거라고 보세요?
일단 실현 가능성이 없죠.
실현 가능성이.
예, 여당에서 당연히 반대할 테니까.
음. 근데 지금 공팔팔이 님이 문자 주셨는데 서갑원 전 의원께 그러니까 마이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더불어민주당은 박근혜 정부 때 담뱃값 인상 반대하시지 않았나요? 그러면 지금 와서 마음이 바뀌었습니까? 또 이런 문자가 왔는데.
반.